나옵니다. 시선 강탈하는 무대의 주인공 나태주 씨의 무대 이어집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열차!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자, 오른손 들고 하늘로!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함성!
열차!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한 번 더 주먹 치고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씨가 문경 시민을 찾아왔습니다. 문경 시민 나태주가 왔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문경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늦은 밤이지만 여러분께 활력을 드릴 수 있는 트로트 가수 나태주 왔습니다.
와, 야, 정말 엄청난 사랑과 인기를 얻고 있는 나태주 씨. 문경은 몇 번째입니까?
어, 문경이요. 사실 오늘 처음 왔어요.
아, 오늘 처음 오셨어요?
어, 와보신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 와보니까요, 젊은 친구들의 이 열정과 패기
그렇죠?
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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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없을, 안 그래도 한 시간 전부터 저 목소리 듣고 있었어요.
아, 진짜로?
근데요, 질리지가 않아요.
어,
어, 질리지 않아요.
질리지가 않죠. 이야, 대단해요, 문경.
문경 시민 여러분, 나태주 씨가 문경을 더 사랑하라고 큰 함성과 박수!
젊은 패기도 중요하지만 여기 가운데 팬클럽님한테도 감사!
아, 우리 태준아에게 사랑해요.
아유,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나태주 씨를 좋아하네요. 예.
아니, 근데 조영구 씨, 나태주 씨가 할리우드에 진출했었던 거 혹시 아시나요?
네. 진짜로?
<laughs>
네, 제가
아, 진출, 한류 진출했어요?
네.
이천십육 년에 제가 원래는 배우로 먼저 데뷔를 했었고
어, 예, 예.
네.
이천십육 년 때 제가 할리우드에 네, 영화를 찍으러 갔다 왔습니다.
그 우리 한국의 이연걸이네, 이연걸.
그, 그러죠. 네.
그럼 아니 계속 그럼 활동을 그 영화배우로 하시지.
아니, 뭔 배우를 활동을 해.
근데 영화, 근데 이제 그때는, 그때도 되게 행복했지만
뭔가 삶이 있겠죠.
어,
네.
또 미스터 트롯을 통해 가지고 또 많은 분들도 또 사랑을 또 알고 또 응원의 힘을 받으니까 사실 그만한 게 제 마음속에서는 일 순위였다
어, 예. 야,
어.
보니까 네.
할리우드에 진출해서 영화배우로 활동했던 우리 정말 한류의 중심에 섰던 분이 나태주예요.
그니까.
아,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그때 할리우드에서 인기 좋았어요?
네. 아니, 그때는 인기가 없었죠.
아, 그래도 그래도 연기하는 거 이런 걸 보면서 뭐라고 그때 무슨
그래도 진출했다라는 게 너무 큰 거니까.
근데 그때는 이제 대사 같은 경우에도 다 영어로 해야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한국인이 아닌 줄 알고,
어, 진짜.
예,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사실 머리를 다 밀었을 경우 있었거든요.
아예?
예, 아예 싹.
아예? 어머, 어.
예, 그래서 머리를 빡빡 밀고 이제 영화를 찍었는데 한국인이 아니고 이제 중국인으로 많이 알더라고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발차기를 제가 그것 때문에 해명을 하려고
아, 지금.
네.
중국의 쿵푸가 아니라 한국의 태권도다.
어.
발차기를 몇 번을 차는지 몰라요.
아, 또 한국을 또 알리려고
오,
그럼요,
또 나태주 씨가 또
예.
그럼요.
이런 사람입니다. 한국을
네.
그러면 우리
또 자랑하는 세계적인 매너를 갖고 있어요 또.
그럼 우리 나태주 씨가 출연했던 그 영화를 보려면 어떻게 보면 돼요?
지금 일단 <laughs> 뭐 사실 그 대한항공에 비행기를 타잖아요.
어. 거기 나와요?
거기에 영화가 일단은 나와 있고요.
아, 진짜로?
제목이 뭐예요? 영화 제목이?
팬입니다. 팬. 팬. 팬이라는 영화. 네, 피터팬 할 때 그 팬 있잖아요.
예. 여러분 꼭 찾아서 한번 나태주 씨 헐리우드의 활약상을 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아유, 예.
아이고.
근데 우리 나태주 씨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어떠세요? 무대 설 때마다.
그냥 사실 매번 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저한테는 선물이라서 그래서 남들보다 훨씬 더 더 땀을 흘리려고 하고 더 열정적인 모습으로 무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맞아요.
어.
진짜 이렇게 와주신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너무나 큰, 예, 감동이죠. 네.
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게 여기 문경에 처음 오셨는데 문경 시민분들 어때요?
네. 좋아요.
너무 좋죠?
아니, 좋아요.
아니 근데 좋은 게 느껴지는 게 한 시간 동안 이 함성을 들었으니까는 말 다 한 거지.
질리지가 않아요. 질리지가 않아.
질리지가 않아 진짜로.
예.
자,
너무 목청이 안 나가.
중학생들이 얼마나 나태주 씨를 사랑하시는지 중학생들의 함성!
대단해요. 진짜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런 와 효과음이 진짜 나는 걱정이야 얘들아.
저분들 성대, 성대 결절 걸릴 것 같습니다.
목
근데 우리
한참.
아껴.
어, 정말 나태주 씨 어, 정말 우리가 보통 가수들 노래할 때는 하윤 씨나 저랑 안 보거든요.
<laughs> 네.
근데 우리 나태주 씨만 노래하면 둘이 와가지고 보면서 멋있다 멋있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같이 둘이서 구경해요 진짜. 네.
네.
어떠세요? 무대에서 이렇게 늘 많은 사랑을 받으니까 무대에 섰을 때 더 멋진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되는 부담감도 있나요?
사실 부담감이 없진 않습니다.
음.
음.
하지만은 그 부담감보다 제가 해냈을 때, 보여드렸을 때 성취감, 행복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는 크게 무리가 안 되고, 네.
아. 예.
사실 뭐 날씨가 추운 날에 발차기를 한 번 더 차면 무릎이 살짝 아프긴 해요. 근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그 따뜻한 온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무릎이 찜질되는 느낌 있잖아요.
예. 그래요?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찜질이 돼.
근데 나태주 씨 오늘은 내가 세 바퀴를 거꾸로 돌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몸
어.
네.
상태가 오늘 안 좋아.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도 일단 돌아야죠.
아 근데
돌아요?
네.
정말로 저희가 헬로 콘서트 좋은 날을 하면서 나태주 씨를 뭐 공연을 진짜 많이 보잖아요.
네네.
항상 똑같이 똑같은 횟수로 계속 둘러차기를 하세요. 몸이 아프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상관없이 이게 다 나태주 팬분들을 위해서.
예. 지난번에 비가 와서 바닥이 미끄러운데도 그래, 그래도 뒤집더구먼.
미끄러운데도 불구하고 그때 하시더라고요.
예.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맞습니다. 그걸 봐주셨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나태주 씨가
맞죠?
네.
이번 이제 들려드릴 노래를 통해서 또 멋진 퍼포먼스 준비돼 있죠?
이번에는 사실 <laughs> 퍼포먼스 없어요.
어 그래요?
왜냐면, 왜냐면 이제 발차기 안 하고 노래하는 모습도 네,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또 노래하는 모습도 좀 보여줘야 돼. 언제까지 발차기만 하고 관절 걱정 언제, 언제까지 할 거야 우리
그래요.
<laughs>
팬분들이.
아니 그러면 어, 또 앵콜이 나오면
<laughs>
네.
그때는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때는 해야 됩니다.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엘지 헬로비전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오늘 문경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무대 아쉽지만 그 아쉬운 마음을 우리 나태주 씨가 확실하게 채워드릴 겁니다.
네, 너무너무 문경에 초대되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야 이 사람아의 저는 조영구였습니다.
눌러주세요. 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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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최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첫 번째는 나태주의 인생열차 같거든요. 지금 저녁이잖아요. 밤이 됐잖아요. 그래서 열차를 한 번 더 탈 겁니다. 밤열차 준비했습니다. 가볼게요. 머리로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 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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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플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아예! 문경에 계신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한번 듣겠습니다. 함성! 좋아요! 떠나갑니다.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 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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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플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앵콜. 발차기 안 차서 많이 심심하셨죠? 그죠? 왜 발차기를 안 차지 두 번째에서는 좀 그러셨죠? 그래도 마지막 노래에는 발차기를 차려고 준비했습니다. 네, 사실 우리 또 헬로 콘서트 좋은 날 한참 어, 몇 개월 전부터 함께 했었는데 아, 올해는 또 어떤 분들을 또 만날까, 어떤 지역에 가서 또 어떤 일들이 생길까 했는데 오늘은 되려 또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응원해주고 또 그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있는 여러분들이 함께 제 눈앞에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무대 올라오는 동안 정말 많이 설렜거든요. 그래서 문경에 야, 여기는 다시 한 번 더 내가 그냥 놀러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그런 마음이 물씬 들었습니다. 네. 언젠가 나태주가 문경 와서 혼자 걸어가더라도 <laughs> 아는 척 해주세요. 네, 모른 척 하지 마시고 <laughs> 아는 척 해주시고 또 오늘 추운 날씨 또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자리를 앉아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고개를 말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 문경이 어, 더 좋은, 더 좋은 고장, 더 좋은 지역, 그리고 많은 분들의 진짜 힘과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나태주가 항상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나태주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문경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 곡을 이제 올려드려야 될 텐데요. 아, 발차기 좀 차겠습니다. <laughs> 네, 발차기 좀 차고 마지막 무대다 보니까 여러분의 호응도 많이 필요하니까 네, 오늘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여러분과 함께해서 정말 잊지 못할 좋은 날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나태주가 문경 다시 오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지금처럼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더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만들고 응원하고 사랑하겠습니다. 마지막 나무꾼 뿐이고 올려드리면서 나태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함성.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꽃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하자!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문경의 사랑에 아! 나무꽃 뿐이고 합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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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문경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하트 준비하세요. 하트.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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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